야짱님, 정복자 정복자 보고 싶으신가요?
약해 빠진 놈들.
이번 판 뜨면 바로 할게요. 가족인가?
좀 아플 거야.
단일 단일 왜 걸렀냐면 단일 먹으면 가족 유도를 못해. 두 번째 삼 다시 이. 맞죠? 다리우스 넣어야 되고 플러스로 도, 단일 먹으면 도망을 못 가. 근데 내가 이거 먹었잖아. 방금 정찰했죠. 근데 가족이 없었단 말이야. 가족이 겹치면 레나타로 도망을 갈 수 있다는 점. reroll 네 번은 언제 돌리는 게 좋나요? 저도 모르겠는데요. 이거 언제 돌리는 게 좋아요, 님들? 지금 돌리는 게 나아? 이기면 이십 원이잔데? 삼 레벨요. 근데 이번 판 바위게 판이어서 천천히 합시다. 진짜 님들. 남들 럭스는 남들 럭스는 진짜 존나 센데 내 럭스만 약해. 아, 일성인데. 이러면 좀 곱고 먹읍시다. 겁 먹었어야 되는데. 니 근데 검, 검 왜 먹? 가고일에 보면 너 인피 빼놔? 얘. 오. 된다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어차피 지금 드레이븐 딜이야. 과연 내가 이번 판에 벤더랑 드레이븐이랑 다리우스랑 바이올렛이랑 파우더랑 찍을 수 있을까? 한 마리만, 한 마리만. 나이스. 오케이, 정복자 스택 달달하고요. 자, 지금 한번 돌려볼게요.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뜨상이죠, 이거? 뜨상이죠?
누가 먼저 죽으시?
뜨상인데? 뭐 약간 요런 느낌. 어, 템 좋아.
난 뭐 가는 데마다 필요하다고만.
템 좋다, 템 좋다, 템 좋다. 아니, 뭔데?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
사십 원. 여기까지. 어떤데? 멤버지 버텨. 아, 까비야. 어? 어? 아, 잠깐만. 나 이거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다. 아, 이거는 님들 진짜 매너 하세요. 진짜 이거는 이거야. 반박 안 받습니다.
왜냐면 스테락 바로 주잖아, 맞지? 그래, 거, 외투 터지면 거결 초기화되고 피바도 님들 그 외투 터지기 전에 안 터져. 피바 사십 퍼센트거든. 외투 오십 퍼센트란 말이야. 음, 망토 하나 챙길까?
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아테트 창고 트진. 어, 됐다, 됐다. 창고 플리트 플리트 플리트. 뭐 드레이븐 루난으로 뺄까? 어때? 근데 여기 투사 벤더 삼성 피바 거결 줘도 난리 나긴 해요. 쎄. 또! 됐어. 와, 그래도 파우더 두 마리 찾았다. 이 투사 벤더가 개세요, 님들. 잘 보세요. 자, 지하의 사냥개. 물리 피해량은 아군 일 단계 또는 이 단계 유닛 하나당 칠십오 증가합니다. 네, 우리 저코 reroll deck이다 보니까 벤더가 기 모았다가 명치 바로 때리면 개셉니다, 님들. 어? 뭔데 이 사람? 사람 화공 먹던 사람인데. 투사 통계 일 등은 파우더입니다. 그거는 벤더 삼성을 못 찍어서 그래요. 못 찍고 투사 벤더한테 줘서 그거 뭐 말해? 삼성 찍으면 갈아줘야 되긴 해. 얘 일단 주고 얘 삼성 찍으면 그때 줘야 돼.
난 내 방식대로 해.
도망쳐라, 약해 빠진 놈들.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.
찌그러뜨려주마.
나 빼. 근데 벤더도 찍고 싶어.
내 손에 죽어라.
나 이거 배치. 어, 뭔 친구? 배치 싫어. 어, 제스? 없어.
제스 보자마자 그립네요. 쉬. 처음부터 안 떴다고 생각해. 아니 인피니 떴는데 어떻게 안 떴다고 생각하나요? 일. 아닌데 안 떴다고 생각하면 괜찮은데. 이. 아니 님들 이거 숫자 놀이에요. 왜 채팅이 없어?
내 손에 죽어라.
맞지? 이 번이 맞지? 이 번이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.
그래도 팔 롤 치자고? 아 그냥 육 롤에 찍고 가고 싶은데. 확실히 찍고 가자 님들. 그래야 세. 이 벤더 삼성도 진짜 세거든. 아니 왜? 왜요? 바이 대신 갱플 안 나온 이유. 어? 됐다. 이거 개셀 것 같은데 잠깐만. 이거는 궁극의 영웅, 궁극의 영웅이지만 이거 개셀 것 같은데? 조금만 칠십 원까지만 돌려볼게. 아 이러면 치자. 증폭 칠십삼 퍼센트. 칠십삼 퍼센트요. <laughs> 아니 칠십삼 퍼센트인데? 등삼을 어떻게 찍어요? 야 나 이거 왜 이렇게 투사 벤더 주고 싶지? 아니 야 이거 뭔 일인데 방금 이거. 이거지.
와, 야, 진짜 슈퍼스타 말 안 되긴 하네. 발음 좋죠, 님들. 제가 또 이제 엘에이 그쪽에 좀 연관성이 있어가지고 슈퍼스타, 슈퍼스타, 슈퍼. 오케이. 인피님 그만하세요. 부끄러워요. 일. 아니다, 인피야. 와, 너 진짜 해외파 맞구나. 믿고 있었다. 이. 님들 이거 진짜 진짜 크랙이 뭔지 보여. 요렇게 함. 요렇게 요렇게. 잘 봐. 진짜 크랙이 뭔지 보여줄게. 어차피 먼 친구거든. 요렇게 갑니다. 여기 어차피 먼 친구에서 배치 공략 쉽거든. 이 기 모았다가 벤더가 투사로 피흡하면서 기 모았다가 딜 안 들어오거든. 빵! 피흡해주고. 어?
도망쳐봤자 소용없다. 날 찾았나?
님들 누가 일 것 같아요? 내가 이것 때문에 벤더한테 진심펀치 오리보고 가실게요.
악당들아 덤벼라!
요거 들어가면 느낌 많이 다르긴 해. 어? 야, 밤끝을 파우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안 되는데. 진짜 크랙이 뭔지 보여줘? 진짜 크랙이? 아, 이게 뒤집개가 없네. 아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육 호 주세요.
진보는 나의 힘.
와, 이게 오반데. 한 번만 더 쏴볼게요. 스타 공속인데
날 찾았나?
이게 바로 미래형 인간이라고.
깨달았대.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깨달았대.
내가 와서 놀랐나요?
마카 없었잖아.
필토버의 정신은 심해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야, 너 빅토르 뭐이?
도망쳐봐.
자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반에 슈퍼스타 뜨신다면요, 이렇게 삼성작 다 해가지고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육 호 없이 제직.